못 받았어요? 받았어요. 근데 왜 그렇게 말했어요? 그랬더니 자기는 그렇게 말하면 자기가 겸손하게 보인 것 같아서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하고는 다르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구원의 확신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돼요. 여러분, 구원 받았습니까? 어떻게 받았어요? 누가 십 원 주니까 일 원 갖다 줍니까? 그래서 구원 받았어요? 그거 아니잖아요. 거저 받았잖아요. 어떻게 받았어? 주님의 은혜로. 은혜라는 말을 카리스라고 그래. 카리스. 은혜에, 은혜에 이 구름이 우리를 덮고 있는 거예요. 은혜의 빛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은혜를 먹기만 하면 되잖아요. 따먹기만 하면 돼. 바라보기만 하면 돼. 십자가 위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기만 하면 돼. 그런데 그것도 못해요. 그것도 못해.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님의 건데, 여러분 뭐 때문에 살아? 뭐 때문에? 어디 살아서 어디로 갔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어떤 노인네가 죽을 때까지 그 고민했다고 그러잖아요. 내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왜 사는지, 뭐 때문에 사는지. 근데 그분이 저기서부터 상여가 오는 거예요. 어느 어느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상주도 따라오고. 그런데 그 노인네가 줄줄줄 따라가는 거야. 꾸부정 꾸부정. 예? 근데 보니까, 예? 너를 이렇게 내려가지고 너를 내려. 아이 조용히 해! 노인네가 시신이 널에서 빠져나와서, 예? 땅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면서 탁 치면서, 그래, 그거야. 자기는 평생을 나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고 뭐 때문에 사는지 그 고민을 해왔는데 그 질문 자체가 틀렸다는 거예요. 질문 자체가. 예? 질문, 왜 사는가? 뭐 때문에 사는가? 이 질문을 잘못한 거예요. 질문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나는 어, 어떻게 살고 있는가? 예? 왜 살고 있는가? 어디로 가고 있는가? 이게 아니고 어떻게 살고 있는가? 현 주소를 잃지 않고 어떻게 살아왔으며 미래를 어떻게 살 것인가? 그 기도와 그 고민을 하면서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삼십이 절이지. 삼십이 절 시작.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용서는요, 복음의 하이라이트예요. 키포인트. 네? 지고지순한 최고의 경지가, 복음의 경지가 용서예요. 용서. 너희 원수를 위해서 뭐하고? 기도하고, 너희 원수를 축복하고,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 원수를 용서하라. 지고지순한 복음의 하이라이트는요, 용서예요. 용서. Forgiveness. 용서.
용서가 없이, 그래서 주님도 뭐라고 말했어? 내가 너희를 용서한 것 같이 너희도 남을 용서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용서를 안 해. 예? 안 믿는 사람들은요, 막걸리 한 사발 놓고 대포 한 사발 놓고 용서해요, 안 해요? 잘못을 구하면은 다 용서해줘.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죽을 때까지 이거, 이거 쓴트림 날 때까지 갖고 있는 거야. 왜 그걸 못하는지 몰라요. 왜? 왜? 왜 못해? 주님도 우리를 용서해 주셨는데. 우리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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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거 있어요, 뭐. 뭐, 얼마나 잘났으면 잘났어. 얼마나 배웠으면 배웠고, 얼마나 가졌으면 가졌어요. 용서 못하면서 어떻게, 어떻게 남을 용서를 구하기, 구합니까? 주님이 우리를 용서한 것 같이 우리도 용서하고 남의 허물 있을 수 있어요. 나도 허물 많은 인생이에요. 그 문자적인 것에 자꾸 집착을 하고, 예? 축자적인 것에 집착을 하고, 단편적이고 평면적인 것에 집착을 하고, 입체적인 것이 없어. 율법에 매여 있어, 자꾸. 그러다 보니까 나도 죽고 가정도 죽이고 다 죽여. 되는 것처럼, 처럼 보이는 것처럼, 처럼. 결국에는요, 안 돼. 왜 안 될까? 왜? 성령을 소멸시키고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거거든. 용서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길 가다가 넘어질 수 있어요, 없어요? 돌풀에. 넘어질 수 있잖아. 우리 인생이요, 넘어질 수 있어. 죄도 지을 수 있어. 예? 범죄할 수도 있어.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나쁜 음탕한 것도 할 수가 있어. 근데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예? 간음하다 들킨 여인 끌고 온 사람들에게, 예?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그랬잖아요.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노니 가라 그랬잖아요. 가서 뭐 해라? 다시는 같은 죄 범하지 말아라. 이 회개, 이 메타노이아는 그거예요. 우리가 가던 길이 아버지 뜻과는 안 맞아 배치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멈춰야 되잖아. 멈춰야 되잖아. 스톱해야 되잖아. 빨간 신호등이 오면 뭐 해야 돼? 스톱해야 되잖아. 그리고 노란 신호등을 기다려야죠. 파란 신호등이 아니에요. 노란 신호등을 기다려. 왜? 노란 신호등이 오는 것은 사인이잖아. 사인. 예? 사인. 기다리라. 그리고 파란 신호등이 탁 떨어졌으면 어떻게 해야 돼? 힘차게 가야지. 어디를 향해서? 위의 것을 향해서. 그런 인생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인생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 있고 마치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지.
예수 안에 진리가 있기 때문에 예수에게 들어야 돼. 그리고 예수의 메시지를 가르침을 받은 대로 우리도 가르쳐야 돼요. 여러분 두 가지예요. 예수에게 먼저 뭐 해야 돼? 들어야 돼. 기도도요. 여러분 이렇게 기도도 막 알랄랄랄랄 뚜뚜뚜 아 개운하다 하고 막 가. 근데 하나님은 애야 내 말도 듣고 가야지 네 말만 하고 하면 어떻게 하냐 그거 아니에요. 예? 기도도 막 랄랄랄 뚜뚜뚜 아 시원하다 응답받았다고 쭉 가. 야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신다고? 내 말도 듣고 가라. 네 말만 하고 하면 어떻게 하냐 그러실 거 아니에요. 기도는요, 예? 커뮤니케이션이에요. 커뮤니케이션. 예? 대화 대답은요, conversation이에요. 하나님과 나와의 소통이 있어요. 소통, 커뮤니케이션이 있어야 돼요. 소통이 없이 일방통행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성도와의 교통도 마찬가지예요. 성도와의 교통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육십육 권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적인 마인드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성경을 볼 때는 반드시 팩트가 있어야 돼요. 팩트, 사실. 그 다음에 이 메시지를 주시고자 하는 meaning, 의미를 깨우쳐 알아야 돼요. 누구의 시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시각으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실과 의미와 예수의 복음적인 안경을 가지고 성경을 재해석하면서 입체적으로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말을 격조 있게 하고 우리의 생각이 옛 습관, 옛 생각 다 벗어버리고 새 사람은 힘이 있고 분을 아예 품지도 말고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주장하는 자리에까지 들어서서 아버지께 영광, 아버지께 영광, 우리의 기쁨이 되는 매일매일 일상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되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옛 습관, 옛 구습 내려놓고 새 사람 힘있기 원합니다. 말도 격조 있게 하기 원합니다. 혈기 내지 않고 분을 아예 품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적인 마인드로 닮아가게 하시고 선포하게 하시고 그렇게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완전히 축복하고 기도했습니다.